사십오 점, 사십오 퍼센트예요. 사십오 퍼센트. 한동훈이가 십팔 점 육 퍼센트예요. 그 민주당 지지율이 사십오 점 육 퍼센트예요. 어, 역대 최고입니다. 역대 최고예요. 이런 때에, 어, 진짜 거대 야당이고, 어, 국민적 지지를 받는 이런 대선 후보, 자기 대권 주자를 판사 한 놈이, 신진우 판사 한 놈이 대권 주자에서 제명시킨다? 대권 주자에서 잘라버린다? 판사 지가 한 놈이 지가 뭐라고? 어, 역사에 죄를 짓는다? 감히 못합니다. 구십오 퍼센트는 그런 신진우가 그런 짓 못하면 지가 아무리 극우고, 어, 뭐라 해도 그 판사 한 놈이 지목을 자르는 겁니다. 그거는. 지목 자르고, 어, 아니, 한국에서 살 생각 못하는 그런, 그것도 일심에. 일심에 그러는 거는 지목을 자르는 겁니다. 우리 이재명 당대표는 일심에 그런 판결이 나도 아무 상관없어요. 솔직히 말하면. 오히려, 오히려 탄압받았다. 탄압받았다. 사법체계에, 대한민국의 사법체계에 탄압받았다 해갖고 오히려 검사 탄핵, 검사개혁만으로 그칠 게 사법개혁까지 번질 수 있어요. 신진우 때문에. 신진우라는 판사 때문에 검사 탄핵만으로 이제 좀 그칠만 하고 이제 사법은 믿을만 하다 쪽으로 갈 수도 있는데, 검사, 아니, 탄, 판사 한 놈이, 신진우 판사 한 놈이 그래 조져버리면, 어, 극우 판사 한 놈이 그래 조져버리면 사법개혁 쪽으로 완전 돌아설 수가 있어요. 검사, 검사개혁도 해야 되겠지만 이거 사법 시스템 체계도 확 바꿔야겠다는 국민 여론이 눈을 떠버릴 수가 있어. 그럼 신진우가 겁나죠. 겁나요. 그걸 지가 할 수가 없어. 그걸 감히 할 수가 없어요. 지금 여론이 이런데, 여론이 이런데, 어? 다만 그래도 신, 신진우라는 놈이 또라이일 확률이 있다. 완전한 윤석열이처럼 막가파 또라이일 확률이 오 퍼센트는 있다. 구십오 퍼센트는 정상인이라면 안 그러겠지만 오 퍼센트일 또라이일 확률이 있다. 또라이일 확률. 그 오 퍼센트 또라이일 확률까지 우리가 막고자 한다면 십일월 이일 날 더 많은 사람이 모여가지고 더 압박해야 된다. 신진우. 신진우나 국짐 지지자들이나 이재명의, 음? 이재명 지지자들의 힘을 보여줘야 돼. 이재명 지지자들의 힘을. 음? 예, 지금 민주당 지지자들, 이재명 지지자들, 지금 윤석열에 반발하는 국민 여론을 보여줘야 됩니다. 음?